자, 묵사발 십이 제, 자, 팔 회차 주요 문항 해설하겠습니다. 자, 삼 번이에요. 자, 그림은 영과 삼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나와 있고요. 지금 합성함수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합성함수 기본적으로 나오면요, 무조건 치환해 갖고 한번 쉬었다 가는 개념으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t로 치환하고요. 자, 그러면 에프티는 이 빼기 t라고 쓸 수가 있죠. 여기서 t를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에 대응되는 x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티는 이 빼기 t라 그랬으니까 여기 잠깐 t축으로 바꾸고요. 여기를 에프티라고 쓸게요. 에프티는 이미 그려져 있고, 자, 이 빼기 t를 그려야 되는데, 이 빼기 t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그 다음 여기 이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교점의 t좌표를 구해주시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예요. 이 방정식의 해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그에 대응되는 x를 찾아주면 되겠죠. 자, 해서 이제 t를 찾아주는데, 그러면 이 빼기 t랑 일단 뭐랑 연립을 해야 되냐면 얘랑 연립해야 되죠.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해서 구해주시면은 이 티가 지금 음, 일 나와서 t가 이분의 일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빼기 t랑 이번에 얘랑 얘를 연립해야 돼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자, 기울기가 지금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t 빼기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일 콤마 영 지나니까 얘는 이분의 일 티 어, 빼기 이분의 일 되고요. 자, 계산해 주시면 이분의 삼 티 같은 경우에는 넘어가서 이분의 오가 돼요. 그래서 t가 삼분의 오가 나오네요. t가 삼분의 오. 자, 그러면 지금 t가 두 개 나왔죠. 이제 요 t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x를 구해주면 되는 건데, 자, 이제 지웁시다. 여기서 원래 이제 x축이고 에프엑스인데 얘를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이 될 때 찾아라. 근데 이거는 x를 구할 필요는 없어요. 개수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y는 이분의 일 그려주면 여기에 대응되는 x가 이제 두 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t가 이제 삼분의 오가 나왔으니까 일보다 큰 쪽에 이제 그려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대응되는 또 x가 하나 더 나와서 개수는 총 세 개가 나오겠네요. 자, 삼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원 위에 열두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여 삼각형을 만들 때 예각 삼각형의 개수는, 자, 일단 문제에서 빠진 게 이거 열두 개가 같은 등분이에요. 이거 같은 등분. 자, 그리고 직각삼각형 개수 구하는 거면 이제 지름 기준으로 우리가 편하게 셀 수가 있는데, 자, 예각삼각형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이거 여러분들이 노가다 하면서 어, 어떤 예각삼각형이 있는지 좀 파악을 해 보셔야 되는데, 자, 근데 그 노가다도 막 무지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일정 규칙을 좀 잡아놓고 보셔야 어, 중복도 안 하고 누락도 안 시키고 셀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자, 한 변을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한 변을 잡는데 어, 연속된 두 점을 잡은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점을 잡으면 나머지 한 변은 이 점을, 나머지 한 점을 이 점을 잡으면 둔각이 뜨고요. 여기를 잡아도 둔각이 떠요. 이렇게 계속 둔각이 뜨는데, 자, 한번 보죠. 얘를 얘랑 이으면 직각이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이 되죠. 자, 이렇게 그림 하나 그려놓고 요점 잡아도 둔각, 요점 잡아도 둔각, 여기 잡아도 둔각이구나. 그 다음에 여기 잡아도 둔각이구나. 근데 요점 잡으면 어떻게 되죠? 요점 잡으면 얘랑 얘가 이제 직각이 되니까, 아, 얘가 얘, 얘랑 얘가 지름이 되니까 여기가 이제 드디어 직각이 돼요. 그래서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잡았을 때는 둔각이라는 게 이제 자명해진 거죠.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해보면 이게 지금 대칭 구조잖아요. 대칭 구조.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잡아도 무조건 둔각이 뜨겠죠. 아, 이게 점 두 개를 연속되게 잡아서 한 변을 설정하면은 어, 예각이 안 나오는구나 라는 게 이제 바로 판단이 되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볼게요. 어, 이제 한 변을 점 하나 건너뛰어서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둔각되는 게 뭐가 있나 보는데, 아까 했던 것처럼 직각 하나 잡아놓고 살펴보면 우리가 판단이 좀 쉽거든요. 자, 지름 잡아놓고 지름 잡아놨을 때, 자, 이거 직각 뜨죠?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거 직각 뜨죠? 그러면 얘네들을 선택하면은 무조건 둔각 떠요. 이렇게 얘네들을 잡으면 무조건 둔각이 떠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해서 그 여기도 마찬가지 둔각이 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아까 건너뛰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예각 될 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요. 예. 자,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요런 삼각형, 즉 하나 건너뛰고 네 개 건너뛰고 네 개 건너뛰는, 즉 뭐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일, 사, 사. 하나 건너뛰고 네 개 건너뛰고 네 개 건너뛰었을 때, 아, 예각 삼각형이 하나 나오는구나. 근데 이 선택받지 않는 요 한 점 있죠? 요 한 점을 뭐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만약에 한 이 한 얘를 선택하지 않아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이런 예각 삼각형을 우리가 하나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또 얘를 선택해 볼게요. 선택하지 않는 점을. 그러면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지금 얘도 다 예각삼각형이에요. 아, 이 한 점을 뭐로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예각삼각형이 하나씩 결정이 되네요. 그래서 이게 십이 개의 점, 열두 개의 점이 있으니까 예각삼각형의 개수가 열두 개가 나오겠네요. 아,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자, 두 개씩 건너뛰어 볼 건데요. 이렇게 잡아보죠. 그리고 계속 했던 대로 자, 지름 잡고요. 자, 지름 잡아보면 얘네들은 선택 안 하기로 했고, 얘랑 얘를 잡으면 또 둔각이 떠요. 예, 또 둔각이 떠요. 근데 얘 잡으면 이제 직각이 뜨고요. 그래서 예각이 될 수 있는 구조가 얘랑 얘가 되죠. 아, 즉 요렇게 예각이 되고, 아니면 또 요렇게도 예각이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두 개씩 건너뛸 수가 있으면은 그거에 대응되는 예각 삼각형의 개수는 항상 두 개씩 뜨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보죠. 요렇게 건너뛰어도 되고요. 요렇게 건너뛰어도 되고, 요렇게 일일이 한번 세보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개수가 지금 음, 뭐 번호를 매기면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에다 번호를 붙이고 있어요. 하면은 이게 일, 이, 이, 삼 이렇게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가냐면은 십일, 십이까지 간 다음에 십이, 일까지 가죠. 즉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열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열두 개가 하나당 이제 예각삼각형이, 예각삼각형이 두 개가 뜨니까 일단 스물네 개가 나오겠네요. 스물네 개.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늘려보죠. 이번 세 개를 건너뛰어 볼게요. 세 개. 그럼 이 점이랑 이 점을 선택하시고요. 자, 얘 마주보는 지름 이렇게 선택해주고, 얘 마주보는 지름을 얘를 이렇게 선택해주죠. 자, 그러면 일단 얘랑 얘는 둔각이라 안 돼요. 그 다음에 이 점은 아까 이게 셌던 거예요. 뭐냐면 얘랑 얘랑 이으면 두 개 건너뛰게 되잖아요. 여기서 이미 셌겠죠. 해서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이제 될 수 있는 게 얘밖에 없네요. 얘밖에. 즉, 세 개 건너뛰고 세 개 건너뛰고 세 개 건너뛰는 이런 모양. 즉, 정삼각형 나오겠네요. 자, 그럼 정삼각형이 이제 몇 개 나오는지 보면 되는 건데, 자, 요 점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밀려서 우리가 이렇게 선택하면 예각삼각형 하나 나오고요. 요 점, 요 점, 요 점을 선택해도, 자, 우리가 이런, 아이고, 자, 어디 보죠? 어, 맞군요. 지금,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 또 얘랑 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예각삼각형 나오겠네요. 따라서 네 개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빠짐없이 다 셌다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답이 사십 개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항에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할게요. 자, 어, 전체 집합 U가 일부터 삼십까지 자연수고요. 자, 그 다음에 열다섯 개짜리 원소가 열다섯 개인 자, 부분집합 A를 잡는데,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이미 두 원소 에이아이, 에이제이에 대해서 두 개 합은 절대 삼십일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에이아이들을 이제 열다섯 개 다 모아놓고 더해봤더니 이백육십사일 때, 자, 각각의 원소 제곱해갖고 열다섯 개 다 더해보래요. 자, 일단은, 어, 이게 노가다로, 노가다로도 풀 수가 있는데, 자, 어, 우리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에이아이의 합을 줘놓고 에이아이 제곱의 값을 구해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 를 좀 보면은, 일단 이 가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어, 합쳐서 이제 삼십일일 때는 이제 쌍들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집합 A를 구성할 때 얘네 두 개는 이제 같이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두 개 더하면 무조건 삼십일이 되니까. 얘들도 마찬가지고, 얘들도 마찬가지고. 해서 우리가 어떤 집합 A를 구성을 하는데, 어, 얘 둘 중에 하나 끄집어내 갖고 여기다 넣고요. 어, 또 둘 중에 하나 집어넣고, 둘 중에 하나 집어넣고, 둘 중에 하나 집어넣어서. 근데 뭐를 넣을지는 모르는데, 근데 어쨌든 여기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넣어서 여기 열다섯 개를 만들어내잖아요.
어, 그럼 또 A가 이제 아닌 게 또 열다섯 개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원소들의 합이 이백육십사더라. 그랬을 때 얘네들을 제곱해서 더해봐라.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가 어쨌든 이 원소들은 삼십 개 중에 이제 열다섯 개를 끄집어내지만 삼십 개 다 합쳐갖고는 다 일부터 삼십 안에서 이제 끄집어낸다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죠. 어, 여기 있는 원소들을 제가 에이아이라고 할게요. 여기 있는 원소들을. 그러면 얘네들은 여기서 에이아이를 끄집어 갔을 때 얘는 삼십일 빼기 에이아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합쳐서 삼십일이 돼야 되니까. 뭐 예를 들면 여기 에이원이 있었다? 여기 삼십일 빼기 에이원이 있을 거고요. 여기 에이투가 있었다? 그러면 삼십일 빼기 에이투가 여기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을 다 더하면은 얼마가 되더라? 이백육십사가 돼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근데 우리는 여기 뭐가 들어갈지 몰라요. 여기 뭐가 들어갈지도 모르고. 하지만 이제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합쳐서 어쨌든 뭐다? 합쳐서는 일부터 삼십까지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우린 제곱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음, 얘를 여기 있는 애들을 싹 다 제곱해서 한번 더해 볼게요. i는 일부터 열다섯 개 있겠죠? 어. 얘네들. 근데 얼마인지 모르죠. 어. 자, 플러스 얘네들도 싹 다 제곱해서 한번 더해 볼게요. 이렇게. 얘네들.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치면은 결국에는 이게 의미하는 바가 이거 아니겠어요? 일부터 삼십까지 다 제곱해서 더한 거 아니겠어요? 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식을 떠올리냐면은 우리가 주어진 관계를 가지고서 에이아이의 제곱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좀 관찰을 통해서 알 수 있으면은 이제 좋겠다는 거죠. 자, 어, 근데 얘는 이제 계산이 되네요, 여러분. 자, 얘는 육 곱하기 삼십 곱하기, 자, 삼십일 곱하기 육십일 이렇게 되죠. 어, 오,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보시면 얘도 좀 계산이 돼요, 지금. 어, 얘는 시그마 i는 일부터 십오까지 삼십일의 제곱 빼기 육십이 에이아이, 어, 플러스 에이아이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전개를 해보면은, 자, 십오 곱하기 삼십일의 제곱, 그 다음 빼기 육십이에 곱하기 에이아이잖아요. 근데 에이아이 문제에서 줬죠. 네, 이백육십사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이거 합쳐갖고 일단 쓰죠. 네, 일단은 i는 일부터 십오까지 에이아이의 제곱이더라. 그래서 우리가 양변을 다 합쳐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계산을 해보시면, 자, 얘랑 얘랑 합칠게요. 두 배, 어, 시그마 i는 일부터 십오까지 에이아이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일인데 여기도 계산을 해보면 어, 얘는 소인수분했을 때 삼십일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얘가 나오죠. 얘가 얘가 이 곱하기 삼십일이에요. 음, 그러면은 요 계산을 이렇게 해볼게요.
얘를요, 십오에다가 삼십일을 하나 곱해요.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보죠. 그러니까 얘만 이렇게 계산을 해볼게요. 삼십일, 십오, 어, 그러면 오, 백오십오, 삼십일 이렇게 되니까 사백육십오가 돼서 얘는 사백육십오 곱하기 삼십일 되고요. 자, 얘도 삼십일 하나 날려놓, 어, 남겨놓고 이백육십사에다 이를 곱해요. 그럼 얘가 팔, 그 다음에 이육에 십이, 그 다음에 오백이십팔 되나요? 예. 오백이십팔 돼서 오백이십팔에서 이제 사백육십오를 빼주면은 자, 삼, 육, 육십삼 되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플러스 얘가 지금, 음, 사백육십오 곱하기 삼십일이고 얘가 음, 오백이십팔 곱하기 삼십일이잖아요. 오백이십팔 곱하기 삼십일. 그러면 이거 뺀 거예요. 빼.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그러면은, 음, 마이너스 육십삼 곱하기 그 다음에 삼십일이 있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삼십일 하나 두고요. 삼십일 하나 두고, 얘 오랑 육십일은 계산할 수가 있죠. 예, 삼백오 곱하기 삼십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예. 자, 그래서 이항에서 계산을 하면은, 자, 자, 얘는 넘어가 볼게요. 어, 그러면 삼백팔십사. 어, 삼백팔십사가 아니구나. 어, 삼백육십팔 곱하기 삼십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그 이랑 얘 날리죠. 얘 백팔십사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최종 답이 이제 백팔십사 곱하기 삼십일 나왔는데 삼십일로 나눠주니까 답이 백팔십사가 되겠네요. 자, 십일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 이제 코사인 x 제곱 더하기 a 사인 x 빼기 b는 영이 있는데, 자, 일단 x의 범위 나와 있고요. 어, 얘는 일단 일 빼기 어, 사인 x의 제곱으로 바꿀게요. 어, 자, 그 다음에 어, 식을 이제 써보면 a가 있네. 어, 자, 플러스 일 빼기 b는 영 이렇게 되고요. 자, 사인 x 치환할게요. 네, 사인 x 치환. 어, t 이렇게 치환을 해버리면 얘가 t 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b 빼기 일은 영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근데 문제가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고, 여기서 우리가 t를 구해냈을 때 뭐 근을 어, 티원, 티투라고 할게요. 예. 티투라고 했을 때 그 티원을 여기다 집어넣고 티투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대응되는 x값을 찾아줘야 된다는 거죠. 어, 근데 이게 잘 생각해 보면은 지금 사인 그래프가 어디까지만 그려지는 거냐면 어, 영부터 파이까지거든요.
어, 요렇게 돼요. 요렇게 사인 그래프가. 자, 그러면은 얘는 우리가 티 원이 뭐가 됐던 간에 일단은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대응되는 x값이 존재하죠. 자, 근데 이게 세 개가 나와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는 접해서 여기서 t, x가 하나 나오는 거고, t 하나는 이렇게 사이에 껴갖고 거기에 대응되는 x값이 두 개 나온다, 두 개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음, 따라서 한번 이렇게 쓸게요. 자, 두 개가 나오는데 둘 중에 큰 거를 티투라고 잡고요. 티투가 일 되겠죠. 예, 얘가 일이어야 돼요. 얘가 일. 어, 이렇게 일. 자, 그 다음에 이 티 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서로 다른 사실근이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 일보다 작아야 되겠네요. 예. 영이어도 되죠, 여기. 어, 영이어도. 어, 왜냐면 영이랑 파이에 등호 붙어 있으니까. 자, 해서 요 이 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실근 하나, 그리고 일인 하나가 나와야 돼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근을 좀 구체화시키게 되면은 여러분들 제일 쉬운 게 그냥 그래프 분석하는 거예요. 지티 그래프. 자, 지티 볼게요. 지티. 자, 지티는 일단 t에 대해서 보면, 음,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이거죠. 일이 하나 나와야 되고 하나는 영과 일 사이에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을 원하는 거죠, 지금. 그리고 여기 지나도 돼요. 예, 여기 지나도 돼요. 이렇게. 예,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음, 얘를 지티라 잡으면, 자, 첫 번째, 지 일이 영이어야 되는 건 맞고요. 자, 두 번째. 근데 지 영에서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네, 같아도 되고 커야 돼요. 자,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자, 우리가 뭐 이런 상황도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축도 봐야 돼요. 축. 예, 축 보시면은 이게 이분의 a가 되거든요. 어, 이분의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 일이 영이다를 계산해 보시면, 음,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 나오니까 b는 a가 되고요. 그다음에 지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은 이건 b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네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얘는 a가 영과 이 사이가 돼요. 영과 이 사이. 근데 a랑 b랑 같다 그랬으니까 결국에는 여기 b를 집어넣으면 b는 이보다 작아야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b가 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데 이게 곧 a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좌표 평면에다가 이거 A축, B축 해놓고서 와, 어, B는 A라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렇게 정의되는 범위를 보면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만 정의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답이, 예, 이게 보면 보기가 어, 있는, 아, 삼 번 안 되고, 예, 답이 일 번 되겠네요. 일 번. 자, 여기까지 해서 십이 번 문항 해설 마무리하겠습니다.